할 줄 아는 게 완벽하게 풀려야 시험 들어가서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질문하고 싶은 거 질문 좀 해. 학교 프린트 질문 얘, 얘 있대. 째려봐. 눈 안 표정 안 돼? <laughs>
선생님.
아닌데 저 분명히 뭔가 불만이 있는 얼굴이었는데. 어. 한숨을 쉬어? 야, 그 내가 풀어준 거 답은 다 맞았지? 그 학교 프린트는?
네?
답, 답. 내가 전에 너 풀, 너네 풀어줬을 때 답 줬잖아.
몰라요.
아, 준서야, 답은 맞니? 확인을 해봤니?
아니요, 십이 번이
십이 번이 틀렸었어?
네.
십이 번의 답이 뭐야?
이십오.
이십오?
네.
나는 답을 뭐라고 불러줬어?
십구.
십구? 잠깐만. 근데 내가 이걸 다시 풀지 않았던가? 알았어, 한번 해보자. 학교 프린트 십이 번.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눈의 최대 공약수가 일일 때, 이게 조건부 확률인가 보네. 그리고 최대 공약수가 일이라는 건 두 눈이 서로 소란 얘기지. 그때 나온 눈의 합이 뭐일 확률? 팔일 확률? 그러면 두 눈이 서로 소가 되려면 두 개의 주사위니까 기본적으로 같은 주사위야, 다른 주사위야? 기본은 가, 다른 주사위입니다. 됐어요? 음. 그래서 서로소가 일인 게, 아, 일인, 서로소인 관계가 뭐가 있어? 일이랑 이랑 일 시리즈는 다 되죠? 요 자리 일, 일도 들어가는 거야.
일일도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 일 되고 이, 아니 삼, 일이지, 삼, 일. 그때 귀찮아서 안 썼던 것 같은데. 네, 여기 다 쓰고. 그 다음에 이랑은 삼도 되고요. 이랑 사 안 되고 이랑 오 되고 이랑 육은 안 되고, 그럼 삼이랑 이 되고 오랑 이 되고, 괜찮아? 그 다음에 삼이랑은 사 되고 삼이랑 오 되고, 그러면 사랑 삼 되고 오랑 삼 되고, 그 다음에 오랑 사랑 오 되고 사랑 육은 안 되니까 오랑 사 되고, 오랑 육이랑 되고 육이랑 오랑 되고. 됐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개 중에서 합이 팔인 거는 하나, 두 개잖아. 맞아요? 끝. 음, 다시 쓰세요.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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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빼먹었나? 왜 하나가 부족하지?
아마 그때는 내가 이걸 내가 두 배 안 했, 내가 두 배라고 그냥 쓰고 안 썼어.
아니 그건 아는데 잘못 옆, 옆 지금 적은 거 아, 잘못
아, 그래? 그래도 빼먹었단 말이야? 어, 써봐, 써봐. 응, 알았어, 알았어.
육이랑 없고 육공에 음,
응. 또 준서 씨, 이건 문제 없죠? 노가다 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자꾸 말씀드리지만 생각하고 있으셔야 돼요. 특히 얘는 어쩔 수가 없어. 알겠지? 어. 또
팔 번이요.
다른 거 없어? 몇 번, 몇 번?
팔 번이랑 십사 번.
팔 번? 팔 번?
알죠? 뭐지?
팔 번? 네, 팔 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나 이거 지우는 동안 빨리 고민해봐. 어떻게 풀 건지. 야, 이 미안한데 이놈 자식. 자, 에이비씨한테 같은 종류의 빵 세 개랑 그 다음에 같은 종류 우유 네 개를 남김없이 나눠주려고 한다. 빵만 받은 학생은 없고, 학, 빵만 받은 학생은 없다는 건 빵이랑 우유가 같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학생 A는 빵 한 개 이상을 받도록 나눠주는 경우를 구해라. 이게 뭐야?
아니 그 뭐니? 그럼 A한테 빵을 미리 하나 주면 되잖아. 빵 한 개 이상 받는다고 하니까. 그럼 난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 같은데, 첫 번째 A가 빵을 딱 한 개 받는 경우. 어어 왜 왜 왜?
어? 아, 답이 맞나 하려고.
어. 아, 답은 답은 삼십칠이었나 이랬던 것 같아요.
잠깐만.
응. 아, 그리고 빵을 받으면 뭘 미리 받아야 돼?
우유.
우유도 받아야 되니까 빵 한 개 받으면 우유도 한 개를 미리 주자고. 괜찮아? 그럼 이제 B랑 C한테 빵 두 개를 나눠주면 되잖아.
근데 이거 좀 하기 귀찮지 않아요?
그냥 귀찮아도 그냥, 아, 이게 사실은 원래는 그냥 해도 되긴 하는데 이게 개수가 얼마 안 되니까 이렇게 생각해봐 보면 B, C 한 개, 아, 얘가 두 개 받고 얘가 빵 개 받는 거, 한 개, 한 개, 빵 개, 한 개 이래도 되잖아. 아니, 빵 개, 두 개 이래도 되잖아. 그럼 몇 개나 된다고. 됐어요? 사실은 뭉뚱그려서도 할 수 있기는 한데 이게 직관적으로 되나? 헷갈리실 수 있을까 봐 이 정도는 그냥 노가다 하시란 얘기야. 만약에 애매하면. 알겠어? 음. 그러면 B가 빵을 받았으니까 우유도 하나 줘야 되겠지. 얘한테 우유 한 개를 추가로 줘야겠네. 그럼 이제 남은 거 뭐야? B, C한테 우유 몇 개 나눠주면 돼? 우유가 네 개 있었는데 A도 하나 줬고, 맞아? B도 하나 줬고, 맞니? 그럼 몇 개 남아? 두 개가 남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우유는 A, B, C 누가 받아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래서 A랑 B랑 C한테 남은 우유 몇 개 주면 되는 거야? 두 개 주면 되는 거야. 근데 종류가 서로 같으니까 순서 구분할 필요는 없겠죠? 맞니? A가 우유 두 개 받아도 상관이 없죠? 됐습니까? 그래서 삼 에이치 이 가지. 이게 뭐야? 사 씨 이니까 여섯 가지. 이 경우에는 B한테도 우유 하나 주고 C한테도 우유 한 개씩 주면 되잖아. 그럼 이제 A, B, C한테 남은 우유는 이제 몇 개가 되는 거야? 우유 한 개가 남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삼 에이치 일 해서 세 가지. 얘는 똑같을 거 아니야. C가 우유 하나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A, B, C가 우유 두 개 나눠 받으면 되는 거죠. 삼 에이치 이에서 여섯 가지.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육, 삼, 육. 그래서 열다섯 가지. 나 지워도 돼요? 아니 그냥 하면 되지 얘들아. 이 정도는. 지워도 돼? 준서야, 식으로 멋지게 푸는 거에 중독되면 안 돼. 알겠지? 그거는 되게 특정하게 상황이 잘 맞을 때 쓰는 거야. 그거 제외하고는 다 노가다가 있단다. 음. 두 번째는 A가 빵 몇 개 가져가게? A가 빵 두 개 가져가고, 그러면 우유도 하나 챙겨줘야죠. 그럼 B랑 C한테 빵 한 개만 주면 되는 거잖아. 이건 이제 고민할 필요가 없겠다. 그지? 어. 두 명 중에 한 명 골라서 빵 하나 주고. 됐어요? 그럼 만약에 B가 빵을 받았다라고 하면 우유도 하나 줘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이제 A, B, C한테 남은 우유가 몇 개인 거야? 두 개인 거지. 그러니까는 아, 삼 에이치 이 가지에서 이제 남은 우유 나눠주면 되겠네. 그럼 이건 이 곱하기 육 해서 십이. 됐어요? 세 번째는 조금 더 쉽습니다. 빵이, A가 빵을 몇 개 가져갑니까? 빵 세 개를 가져가니까 우유 일단 하나 줘야 되겠고, 맞아? 그럼 이제 A, B, C한테 뭐만 나눠주면 돼요? 우유 남은 거 세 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삼 에이치 삼 가지, 오 씨 삼 가지, 그래서 열 가지. 네 이놈 해봐라 좀. 알았느냐? 음, 이 정도면 라이트한 편이에요. 음, 노가다 문제 중에도. 됐어? 음, 멋있게 탁 하고 풀면 좋기는 한데, 그리고 몇 개는 뭉뚱그릴 수 있기는 한데, 어. <clears throat> 또?
십사 번. 십사 번이라고?
나 이거 지우는 동안 빨리 또 고민해. 어떻게 할 건지.
아. 자, 상자 A 검은 공, 흰 공, 검은 거 두 개, 흰 공 두 개. 그 다음에 상자 B에는 검은 공 한 개, 흰 공이 세 개 들어있대. 그래서 A, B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하나의 공에서 공을 하나 꺼내 검은 공이 나왔을 때 그 상자에 남은 공이 모두 흰 공일 확률은 Q분의 P라고 하자. 아니 이게 조건부네 이것도. 그러면 어떤 확률을 물어보는 거야? 일단은 뭘 전제로 보겠대? A, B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하나의 공을 한 개를 꺼냈더니 검은 공이 나왔을 때, 줄칠게. 어. 검은 공이 나왔을 때 됐어요? 그 상자에 남은 공이 모두 흰 공일 확률. 상자에 모두 흰 공일 확률을 구해라. 이런 얘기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내가 검은 공 뽑을 확률을 봐야 되는데 이 검은 공 뽑는 걸 전체로 보기로 했으니까 이걸 먼저 보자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검은 공을 어디서 뽑을 수 있어요? A에서 검은 공을 선택했을 수도 있고, 맞니? 그 다음에 B에서 이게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물론 나도 알아. B에서 검은 공 가져가면 끝나는 건. 알겠니? 근데 이게 조건부 확률이니까 전체 파악이 안 되면 확률 계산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뭘 기준으로 해석하라는 거야? 전체를 기준으로 보라는 거야. 그래서 B에서 검은 공을 하나 꺼낼 수도 있겠죠. 맞니? 근데 여기서 좀 주의가 할 거. 내가 여기선 A랑 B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단다, 얘들아. 그러니까 A를 고를 확률은 얼마인 거야? 이분의 일인 거야. 괜찮아? 그리고 그럼 A는 공이 네 개가 있으니까 네 개 중에서 내가 지금 한 개를 꺼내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검은 공은 몇 개 중에 하나야? 두 개 중에 하나니까 두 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B를 선택을 해야 돼. 그래서 B 선택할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야. 거기에다가 거, 공이 총 네 개가 있으니까 네 개 중에 하나를 꺼냈는데 검은 공 한 개 중에 한 개를 꺼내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래서 예쁘게 정리하면 얘는 팔분의 이인 것 같고 얘는 팔분의 일인 것 같고, 그래서 전체 확률은 팔분의 이랑 팔분의 일을 더한 건데 남은 상자에 모두 흰 공이 되려면 B에서 검은 공 하나를 꺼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아, 문제가 원하는 확률은 팔분의 일이 되겠구나. 그래서 결론은 삼분의 일 하고 끝나는 아주 간단한 문제지. 놈. 됐어 안 됐어? 왜? 넌 또 왜 꺼?
예?
넌 왜 꺼내?
질문하는데 칠 번을 할 생각이 막막해지기 시작해서
칠 번 할 생각이 막막하다고? 칠 번이 어려운 거야?
좀 많이 귀찮은 거.
아, 어, 어, 인정. 어, 내가 봤을 때 이 구역이 제일 미친 애였던 것 같아요. 네. 해. 지금 해봐. 할, 하는 김에. 막막하면.
어떻게 확률 좀 발견한대요.
어, 알아. 해보고 망하면 내가 해줄 테니까 같이 해줄 테니까 빨리 해봐.
야, 종이 필요하면 얘기해. 나 이면지 되게 많아. 이면지 부자가 돼버렸어. 준서 준서 해결됐어? 어. 선생님도 얼른 칠 번 해봐요. 칠 번 좀 노가다예요. 그러게 진짜. 칠 번 빼곤 다 별로잖아. 그냥 그냥 그렇네. 칠 번만 좀 유난하네. 오. 오.
짝수 합쳐서 팔 되는 거 세 개죠.
짝수와 짝수가
짝수랑 짝수 합쳐서 팔 되는 게 세 개밖에 없죠.
참 미안해. 짝수랑 짝수랑 합해서 팔이 되는 거?
네. 한 세 개 정도밖에 없지 않아요?
그걸 세 왜 그걸.
네, 머리.